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였던 오이 언니예요. 필라테스 운동이 완전 초보이신 분들도 처음부터 차근차근 운동할 수 있도록 계획했어요. 저와 재밌고 쉽게 운동해봐요. 첫 시간 써클링 사용해서 상체 운동할게요. 잠든 근육 깨울 수 있게 스트레칭부터 시작합니다. 자리에 편하게 앉습니다. 오른손 왼쪽 머리 옆선 감싸고 왼손 끈 매트 위, 호흡 뱉으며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왼쪽 어깨 눌러내리고 정면, 오른손 뒤통수, 오른 가슴 시선 내리고 왼손 끝 더 밀어낼게요. 정면 돌아오고 반대 체인지, 왼손 오른머리 옆 감싸고 오른손 길게 마시고 늘려줍니다. 후. 왼 어깨 눌러내리고 정면 앞, 뒤통수 뒤로 호흡 눌러줍니다. 왼쪽 가슴 시선 정면 돌아옵니다. 다리 스트레칭, 오른 다리부터 앞으로 길게 뻗고 왼다리 접어 발바닥을 오른 허벅지 안쪽으로 붙여줍니다. 다리는 골반 밖으로 나가지 않게, 골반은 한쪽으로 틀어지지 않게 몸을 정확하게 맞춰주고 두 손깍지 위로 마시는 숨 상체 길어지고 뱉는 숨에 가슴부터 밀어 상체 눌러줍니다. 이때 스트레칭 약하신 분들은 무릎 살짝 접어가셔도 괜찮아요. 대신 상체 굽지 않도록 신경 쓰세요. 가능하신 분들 무릎 뒤뜨지 않게 눌러줍니다. 다리 뒷선 집중. 이제 고개 들어 정면 봤다가 밀어서 길게 돌아오고 발끝 몸 안으로 당기면서 flex 준비. 마시고 상체 길게 뱉으면서 밀어냅니다. 조금 더 무거운 느낌으로 눌러주세요. 상체는 다리 안으로 깊어지고 두 번째 올라오실 땐 두 손 발목 위에 얹어 천천히 다리 쓸어 올게요. 등 말아서 롤업의 척추. 시선은 제일 마지막으로. 반대다리 같아요. 다리의 위치와 골반의 위치를 확인하세요. 두 손깍지 마시고 뱉는 숨 내려옵니다.
왼쪽 가슴 왼 허벅지 위에 올리고 다리 뒷선 집중. 정면 보고 밀어 올리고 한 번 더 flex. 마시고 늘려줍니다. 호흡 길게 뱉어내고 항상 두 번째는 처음보다 더 강하게 오세요. 발목이 두 손 천천히 roll up. 정면 앞. 잘하셨어요. 스트레칭은 끝났어요. 써클링 들고 시작합니다. 탄력 있는 가슴 만들러 갈 거예요. 써클링 손잡이 부분을 두 손바닥으로 기대어 준비합니다. 손가락 다 잡지 말고 손바닥으로만 사용할게요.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가볍게 옆구리에 내려주고 여기서 서클 지그시 눌러주세요. 세게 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할 수 있을 만큼의 힘 무리하지 말고. 마시는 숨 살짝 풀었다가 다시 한번 눌러봅니다. 후. 어깨는 긴장을 풀어주세요. 팔 이두에 도움받고. 마지막 마시고 조입니다. 조금 더 힘내볼게요. 다섯 카운트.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풀어주고 두 번째 팔 모양 바꿔서 준비할게요. 두 팔 펴서 사선 위로. 계속 손바닥 중심. 마시고 서클 눌러줍니다. 내 가슴 모아준다고 상상해요. 살짝 풀었다가 저와 박자 맞춰서 조일 거예요. 여덟 번 시작. 조이고 풀고 후 마시고 셋 풀었다가 넷 반복 다섯 여섯 계속 일곱 마지막 조임 기다려요. 조이고 있는 상태 그대로 허리 꺾지 마세요. 이제 여기서 긴장 살짝 풀고 빠르게 서클 조일게요. 시작. 푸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다 왔어요. 조임, 조임, 조임. 천천히 풀어요. 잘하셨어요. 가슴 윗선에 단단한 느낌 남아있나요? 제대로 쓰신 거예요. 계속 써클링 사용합니다.
써클링 뒤로 손바닥으로 서클 손잡이 지지합니다. 호흡 준비, 마시고 서클 눌러줍니다. 삼두힘 들어오고 지금은 많이 못 조여요. 풀었다가 마시고 서클 조일게요. 후. 어깨 긴장 풀어주고 마시는 숨 서클 풀고 호흡 뱉어냅니다. 연결, 고개 떨어뜨려 시선 아래 상체 말아서 내려갑니다. 배꼽 밀고 하나, 둘, 셋, 스톱. 지금 시선 내 중요 부위. 서클 계속 손바닥 지탱, 손가락 피세요. 서클 위로 올릴게요. 여덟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기다리고 서클 떨어지지 않게 지켜줍니다. 마지막 조임 마시고 서클 조이세요. 후. 힘든 느낌 강해집니다. 부들부들 떨림 오고. 다 왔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풀어주고 내려놓고 마시고 상체 올립니다. Roll up, 둘, 셋, 정면. 잘하셨어요. 탄탄해진 팔라인 느껴져요. 이제 서클 앞으로 잡아줍니다. 손목 스트레칭, 어깨와 서클을 같은 높이로 맞추어주고 편안한 호흡. 서클 오른쪽으로 회전시켜요. 긴장했던 손목의 근육을 풀어주고 순환을 도와주세요. 제자리 반대쪽 회전합니다. 어느 손목의 느낌이 강하세요? 그쪽 손목 약하신 거예요. 천천히 단련시켜요. 중간 돌아옵니다. 이제 한 동작 남았어요. 끝까지 함께해요. 서클 가지고 무릎 지탱해서 상체 세워줍니다. 오른다리 사선 앞에 골반 틀어지지 않게 맞추고 발끝 들어서 flex로 준비. 서클 잡아 위로 시작합니다. 호흡 마시고 상체 넘어옵니다. 뱉는 숨 기다리고 복부 힘 잡아야 허리 안 아파요. 서클 안으로 머리 들어오고 마시고 돌아옵니다. 입으로 후.
이제 서클 왼쪽에 내리는데 어깨보다 멀리 두고 반대손 허리 위로 중심 잡으세요. 다리 골반 높이로 들어요. 발끝 캔 코인 아래로 살짝 내렸다가 여덟 개 차 올릴게요. 시작! 킥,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기다리고 상체 지키세요. 뻐근함 느껴지고 허리선 풀어 귀 옆 라인 다리와 함께 늘려요. 쭉쭉쭉 일으켜 돌아오면 다시 서클 잡아 위로 연결 오른발끝 flex 마시고 넘어옵니다. 후. 스트레칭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골반 앞으로 마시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두 팔 내려주고 반대쪽 갈게요. 다리 모양 만들고 골반 맞춰주세요. 두 팔 위로 마시고 넘겨요. 후. 아랫가슴 꺼내주고 등 피세요. 호흡, line up. 입으로 뱉어내고 서클 멀리 내려줍니다. 중심, 다리 위로 들어요. 발끝 코인, 달랑말랑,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스톱. 기다리고 서클 지탱 어깨 긴장 푸시고 허리손 귀 옆 늘려줍니다. 쭉쭉쭉 상체 위 서클 잡고 연결 flex 마시고 넘어옵니다. 뱉는 숨 복부 힘 마시고 up 호흡 뱉어냅니다. 잘하셨어요. 팔 내려주고 스트레칭과 함께 휴식할게요. 서클은 가까운 곳에 놓아두고 자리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오른 다리를 왼다리 위에 겹쳐 올리고 무릎 높이 두 발끝 위치 나란히 맞춰줍니다. 발끝 잡습니다. 마시는 숨 상체 길어지고 밀면서 길게 내려옵니다. 허벅지 옆선 늘리고 골반 조여주세요. 목 뒤만 긴장 풀어볼게요. 긴 척추 유지하고 정면, 마셔요. 코 밀고 up, 호흡 뱉어냅니다. 다리 바꿔서 준비. 다리 모양 나란히 맞춰줍니다. 발끝 잡고 상체 위로 마시고 눌러줍니다. 후. 상체 힘을 완전히 풀어 다리에 기대어 주세요. 뱉는 호흡 도움받고 등 굽지 않을 만큼만 내려오셔야 스트레칭 돼요. 정면, 코 밀고 위로 up, 호흡 뱉어냅니다. 다리 풀고 편히 앉으세요. 머리 뒤 두 손 깍지. 팔꿈치 열어 천장 시선. 마시고 팔 어깨 시원하게 열어줍니다. 가능하면 고개 뒤로 살짝 밀어봐도 괜찮아요. 정면 보고 팔꿈치 닫고 마셔요. 아래 시선 호흡 뱉고 목 뒷선까지 편안해져요. 일부러 누르실 거 없어요. 머리 무게로 충분해요. 좌우로 움직여 봅니다. 중간, 천천히 정면 돌아옵니다. 팔 풀어주세요. 오늘 운동 여기까지. 첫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